딘딘딘 딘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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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딘 딘 딘 뜨그뜨근 뜨그뜨근 뜨그뜨그뜨근 딘 띠든. 네, KBS3 금동현 회장이 장애인의 날 기념으로 장애인의 날 특집 KBS3 장애인의 날 뉴스를 만들라고 지시하였습니다. 뜨그뜨근 뜨그뜨근 뜨그뜨그뜨근 뜬 뜨그든. 네, KBS3 금동현 회장과 김다인 씨와 금기성 씨의 이케아 여행이 무효 처리되었습니다. 뜨그뜨근 뜨그뜨근 뜨그뜨그뜨근 뜬 뜨든. 네, KBS3 금동현 회장이 KBS3 라디오 에프엠을 만들 것인지 생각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뜨그뜨근 뜨드드든 뜨드드드드든 뜬 뜨든. 네, 이제 장애인의 날입니다. 뜨그뜨근 뜨그뜨근 뜨그뜨그뜨근 는 뜬 뜬. 네, KBS3 금동현 회장이 장애인의 날 기념으로 장애인의 날 특집 KBS3 장애인의 날 뉴스를 만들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음, 금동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KBS3 금동현 회장이 장애인의 날 기념으로 장애인의 날 특집 KBS3 장애인의 날 뉴스를 만들라고 지시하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장애인의 날 특집 KBS3 장애인의 날 뉴스를 찍고 있는데요. 음, 자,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장애인의 날 특집 KBS3 장애인의 날 뉴스를 찍어가지고 이것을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디브이디로 만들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어, 네, 지금까지 KBS3 방송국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금동현이었습니다. 네, KBS3 금동현 회장과 김다인 씨와 금기성 씨의 이케아 여행이 무효 처리되었습니다. 금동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KBS3 금동현 회장과 김다인 씨와 금기성 씨의 이케아 여행이 무효 처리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김다인 씨의 아빠가 이 이케아 여행에 대하여 반대하였기 때문인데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무효 처리되어가지고 지금 현재, 어, 지금 현재, 어, 지금 현재 KBS3 금동현 회장과 김다인 씨와 금기성 씨의 기분은 어떠한지 한번 KBS3 금동현 회장과 김다인 씨와 금기성 씨의 합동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KBS3 금동현 회장, 그리고 김다인 씨, 그리고 금기성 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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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음, 이케아 여행이 무효 처리되었는데 그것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을 하나요? 네, 어, 네, 일단 이렇게, 어, 이케아 여행이 무효 처리가 되었으니 기분이 안 좋군요. 어, 네, 저도 기분이 안 좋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무효 처리가 된 까닭은 바로 김다인 씨의 아빠 때문인데요. 그래가지고 그 김다인 씨의 아빠는 조금 이상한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KBS3 금동현 회장과 김다인 씨와 금기성 씨와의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KBS3 금동현 회장은 기분이 안 좋다고 답변하였고, 김다인 씨도 KBS3 금동현 회장과 같이 기분이 안 좋다고 답변하였고, 그와 반대로 금기성 씨는 어, 김다인 씨의 아빠, 아빠가 어, 반대해서 무효 처리가 되어가지고 김다인 씨의 아빠는 조금 이상한 어, 것이라고 답변하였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어, 네, 그렇다면 왜 김다인 씨의 아빠가 그렇게 반대하였는지 한번 김다인 씨의 아빠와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다인 씨의 아빠. 네.
음, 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어, 김다인 씨의 아빠는 이렇게 이케아 여행을 무효 처리한 범인으로 지금 현재 모자이크 처리와 어, 모자이크 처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렇다면 왜 어, 이런 이케아 여행에 대하여 반대를 해서 무효 처리가 되게 하였습니까? 김다인 씨의 아빠? 네, 왜냐하면 음, 네, 왜냐하면 어, 왜냐하면 김다인 씨가 그 여행에 참여를 해가지고 만약 그곳에서 납치를 당하면 어, 너무 어, 납치를 당하면 너무 허무, 너무 허망하게 어, 납치를 당하게 한 것 같아서이기 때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다인 씨의 아빠와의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김다인 씨의 아빠는 이케아 여행에 김다인 씨가 가면 김다인 씨가 그곳에서 납치를 당할 수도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대해서 무효 처리가 되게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음, 어, 네, 지금까지 KBS3 금동현 회장의 집과 김다인 씨의 집의 중간과 금기성 씨의 집과 이케아, 어, 이케아의 중간과 중간의 중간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금동현이었습니다. 네, KBS3 금동현 회장은 KBS3 라디오 에프엠을 만들 것인지 생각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어, 금동현 라디오 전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이곳은 KBS3 방송국입니다. 네, KBS3 금동현 회장이 KBS3 라디오 에프엠을 만들 것인지 생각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KBS3 금, 네, 그래가지고 조만간 KBS3 라디오 에프엠이 생겨날 것 같은데요. 어, 그래가지고 과연 왜 그렇게 생각을 KBS3 금동현 회장이 하였는지 한번 KBS3 금동현 회장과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BS3 금동현 회장. 네. 네, 어, 왜 KBS3 라디오 에프엠을 만들 것인지 생각했다고 발표하였습니까?
네, 왜냐하면 어, 네, 왜냐하면 이렇게 KBS3 방송하고 KBS3 신문만 있으면 조금 재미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진짜로 KBS3 라디오 에프엠을 만들면 좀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렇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KBS3 금동현 회장과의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KBS3 금동현 회장은 어, 이렇게 KBS3 방송과 KBS3 신문만 있으면 너무 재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어, KBS3 라디오 에프엠도 있으면 조금 더 재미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KBS3 방송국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금동현이었습니다. 네, 이제 장애인의 날입니다. 어, 금, 어, 네, 이제 장애인의 날입니다. 어, 금동현 장애, 금동현 장애 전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음, 네, 이곳은, 어, 음, 네, 이곳은 대한민국의 중간입니다. 네, 지금 현재 이, 어, 금동현 장애 전문 기자는 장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보도를 하게 됩니다. 네, 이제 장애인의 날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렇게 장애, 어, 장애인의 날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어, 학교에서는 장애인의 날 행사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장애인의 날에 대하여 KBS3 금동현 회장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삑. 이... 네, KBS3 금동현 회장. 네. 네. 어, 그렇다면 이제 장애인의 날이 되었는데 이 장애인의 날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네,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 이 장애인의 날이 되었으니까 학교에서는 장애인의 날 행사 교육을 맨날 그렇게 실천해야 하고 그 장애인 체험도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삑, 띠. 네, 지금까지 KBS3 금동현 회장과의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KBS3 금동현 회장은 어, 장애인의 날이 이제 되었으니까 학교에서는 장, 어, 장애인의 날 행사 교육을 맨날 실천해야 하고 장애인 체험도 해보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대한민국의 중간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금동현이었습니다. 디디디디디디디디 단, 단, 단. 네, 장애인의 날에 대한 KBS3 금동현 회장의 의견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장애인의 날이 되었는데요. 그래가지고 그 장애인의 날에 대하여 KBS3 금동현 회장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한번 KBS3 금동현 회장과의 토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 지금 KBS3 금동현 회장이 나와 있는데요.
저거 좀.
음, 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KBS3 금동현 회장과의 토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BS3 금동현 회장. 네. 네, 그렇다면 어, 이제 장애인의 날이 되었는데 KBS3 금동현 회장은 장애인의 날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일단 어, 오늘은 장애인의 날이 되었으니까 학교에서는 장애인의 날 행사 교육을 맨날 신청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장애인 체험의 기회도 어, 있으면 좋겠고, 이제 장애인의 날이 되었으니까 이 케이비에스 음, 삼이 이런 장애인의 날 특집 KBS3 장애인의 날 뉴스를 만들면 좋겠고, 다른 방송국에서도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KBS3 금동현 회장과의 토의를 해보았습니다.
네, 그 결과 KBS3 금동현 회장은 학교에서는 어, 장애인의 날 행사 교육을 맨날 신청해야 한다고 답변을 하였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는 장애인 체험 기회도 만들어야 한다고 답변하였습니다. 음. 네, 어, 그래가지고 이상으로 장애인의 날에 대한 KBS3 금동현 회장의 의견을 마치겠습니다. 뜨다다다다다다단단단. 이어서 증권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KBS3 증권 방송국에 나가 있는 금동현 증권 전문 기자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동현 증권 전문 기자. 네, 금동현 증권 전문 기자입니다. 네, 이곳은 KBS3 증권 방송국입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증권이 어떠한지, 어떠한지 KBS3, KBS3 어, 증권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BS3 증권. 네, KBS3 증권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삼 점 이일 퍼센트 오른 이천백사십육 점 칠일을 기록했고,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영육 퍼센트 오른 칠백육 점 구육을 기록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KBS3 투자증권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KBS3 투자증권을 연결해서 증권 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금까지 KBS3 증권방송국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금동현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증권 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서울은 십칠 도를 기록하고 강릉은 십 도, 대전은 십이 도, 대구는 십일 도, 광주는 십삼 도, 부산은 십일 도, 제주는 십삼 도, 울릉도와 독도는 칠 도를 기록하겠습니다. 서울은 해가 끼겠고 강릉은 구름, 대전은 해비, 대구는 비, 광주도 비, 부산도 비, 제주는 해비, 울릉도와 독도는 구름을 기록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뉴스 퀴즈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퀴즈입니다. 네, KBS3 금동현 회장은 장애인의 날 기념으로 이것을 만들라고 지시하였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퀴즈 줍니다. KBS3 금동현 회장과 김다인 씨와 금기성 씨의 이케아 여행이 무효 처리되었습니다. 그 까닭은 이 사람 때문인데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KBS3 금동현 회장은 이것을 만들 것인지 생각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이것의 날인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특별히 이 네 번째 문제의 정답을 맞히는 사람에게는 특별한 백화점 상품권 다섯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정답을 아는 사람들은, 정답을 아는 사람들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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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씨오 점 케이 점 케이알 삼 번으로 그, 음, 그 번째의 정답을 어, 써주면은 추첨을 통해서 백화점 상품권 한 개씩 주도록 하고, 특히 네 번째 문제는 백화점 상품권 다섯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장애인 날, 장애인의 날 특집 KBS3 장애인의 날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나는 딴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따단. 끝났어. 몇 분에?